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따른다고 하면서도 신앙의 길에서 자주 흔들리고 넘어지고는 합니다. 분명히 주님을 따르기로 결심했지만 어느 순간 내 마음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조차 모를 만큼 무뎌질 때도 있습니다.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은 여러 방식으로 말씀하시고 때로는 경고하십니다. 그것은 벌하시려는 목적이 아니라 다시 바른 길로 돌아오도록 도우시기 위한 사랑의 부르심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 경고를 가볍게 넘기고 들었어도 마음에 담지 않습니다. 그 결과 더 깊은 어둠 속으로 들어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멸망의 길로 가는 것을 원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다시 한번 우리를 깨우시고 흔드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왜 경고하시는지, 그리고 그 경고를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지를 함께 나누며 우리의 마음을 다시 하나님 앞에 세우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첫째, 하나님은 우리가 우상을 섬기는 죄를 싫어하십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은 우상 숭배에 대해 아주 분명하게 경고하십니다. 고린도전서 10장에서도 사도 바울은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범한 여러 죄들 중 첫 번째로 우상 숭배를 언급합니다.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시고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주시며 반석에서 물을 내어 마시게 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베푸셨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그 은혜에 감격하기보다는 금송아지를 만들어 그 앞에 절했습니다. 입으로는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면서도 실제 마음은 금으로 만든 우상을 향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 모습을 보고 진노하셨고 결국 많은 이들이 광야에서 생명을 잃게 되었습니다. 우상은 단지 형상을 만들어 놓고 절하는 것만을 말하지 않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삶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수많은 우상들이 존재합니다. 돈, 성공, 외모, 사람의 인정, 자녀, 나 자신까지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의지하고 있다면 그것은 우상이 될 수 있습니다. 우상이란 하나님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고 하나님보다 더 많이 생각하며 하나님보다 더 자주 찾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은 하나님이 이기적이시거나 감정적이라는 뜻이 아닙니다. 그만큼 우리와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시고 마음을 나누기를 원하신다는 의미입니다. 부모가 자녀를 너무 사랑해서 잘못된 길로 가는 걸 막기 위해 꾸짖고 붙잡는 것처럼 하나님도 우리 안에 우상이 자리 잡을 때 가만히 계시지 않으십니다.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경고하시고 흔드십니다.
어떤 사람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내가 그걸 좋아한다고 해서 무슨 문제가 되겠어. 예배도 드리고 기도도 하는데, 하지만 문제는 그 마음속 중심에 무엇이 자리를 잡고 있는지입니다. 겉으로는 하나님을 섬기고 있지만 실제로는 하나님보다 더 아끼고 더 의지하고 더 두려워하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은 그것을 우상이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그 죄를 아주 심각하게 여기십니다. 왜 하나님은 그렇게까지 우상을 싫어하실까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우리가 우상을 붙들면 반드시 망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결코 우리를 살릴 수 없고 우리를 책임져 줄 수도 없습니다. 겉보기에는 힘이 있어 보이고 매력 있어 보일지 몰라도 결국은 우리를 무너뜨리는 거짓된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런 헛된 것에 인생을 걸지 않기를 바라십니다. 그래서 싫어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우상을 깨뜨리고 하나님께로 다시 돌이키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안에도 그런 우상이 자리 잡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봐야 합니다. 무언가에 마음을 뺏기고 그로 인해 하나님과 멀어졌다면 지금이 바로 돌아설 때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조용히 물으십니다. 내가 너의 마음 중심에 있느냐? 이 물음 앞에 솔직하게 대답하고 내 안에 하나님보다 더 사랑한 것이 있다면 내려놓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그 결단을 기쁘게 받으시고 다시 우리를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만이 참된 주인 되시는 삶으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상을 섬기는 죄를 싫어하신다는 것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둘째, 하나님은 우리가 성적으로 타락하는 죄를 싫어하십니다. 고린도전서 10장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하나님을 떠나 음란한 삶을 살았던 일이 나옵니다. 광야는 하나님께서 친히 인도하시고 보호하신 은혜의 자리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 은혜를 잊은 채 눈에 보이는 즐거움과 유혹을 따라갔습니다. 주변 민족과 어울리며 육체의 욕망을 따라 살았고 결국 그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징계를 받고 쓰러졌습니다. 성적인 타락은 단지 한순간의 실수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마음 전체를 흐리게 만들고 영혼을 무디게 합니다.
처음에는 작은 타협에서 시작되지만 점점 마음의 중심을 빼앗기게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도 어려워지고 기도도 멀어지고 스스로를 자꾸 감추며 살아가게 됩니다. 이 죄의 무서운 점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영적으로 민감해야 할 자리가 점점 둔해지고 결국에는 말씀조차 귀에 들어오지 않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이런 유혹이 너무나 가까이 있습니다. 핸드폰 하나만 켜도 온갖 자극적인 콘텐츠가 쉽게 눈에 들어오고 사람들의 말 속에도 성적인 표현이 자연스럽게 스며들어 있습니다. 이 시대는 정결하게 살아가는 것이 오히려 이상하게 보일 정도로 순결을 지키는 것을 가볍게 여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우리 마음과 몸이 거룩하게 지켜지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이 바라시는 것은 단순히 행동의 외형만이 아닙니다. 마음의 중심이 어디를 향해 있는지, 무엇을 바라고 있는지를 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겉으로 드러난 행동만이 아니라 마음속의 욕망까지도 돌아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만큼 하나님은 우리가 깊은 곳에서부터 정결하기를 원하십니다. 이 죄는 연령이나 환경을 가리지 않고 누구에게나 유혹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신앙이 오래된 사람도 한참 열심을 내는 사람도 순간의 방심으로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깨어 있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육체의 소욕이 나를 지배하지 않도록 다시 마음을 다잡고 주님을 바라보기를 원하십니다. 혹시 지금 내 삶 속에 정결하지 못한 마음이 자리 잡고 있다면 오늘 그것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부끄럽게 하시려는 것이 아니라 다시 거룩함을 회복하도록 도우시기 위해 하나님은 기다리고 계십니다. 마음 깊은 곳에서 정직하게 주님 앞에 서게 될 때 하나님은 다시 우리를 붙드실 것이고 정결한 길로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성적으로 타락하는 죄를 싫어하신다는 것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셋째, 하나님은 우리가 원망하고 불평하는 죄를 싫어하십니다. 광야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기적을 직접 경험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그들을 하나님이 강한 팔로 건져내셨고 홍해가 갈라지는 장면을 눈앞에서 보았고 하늘에서 만나가 내려오고 반석에서 물이 나는 놀라운 일들도 경험했습니다. 그런데도 그들의 입에서는 끊임없이 원망과 불평이 흘러나왔습니다. 먹을 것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불평했고 마실 물이 없다고 원망했습니다.
조금만 상황이 어려워지면 하나님을 향해 불만을 터뜨렸고 심지어는 차라리 애굽으로 돌아가고 싶다고까지 말했습니다. 결국 그들은 불평한 죄로 인해 광야에서 죽게 되었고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원망을 그렇게 싫어하실까요? 그 이유는 원망은 하나님의 뜻을 부정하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의심하는 태도이기 때문입니다. 입으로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상황이 마음대로 되지 않으면 금세 불만을 쏟아내는 모습은 결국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믿지 못하고 있다는 뜻이 됩니다. 결국 원망은 불신에서 나옵니다. 우리는 지금 살아가면서 어떤 이유로든 쉽게 불평할 수 있습니다. 기대한 만큼 일이 풀리지 않아서, 사람 때문에 상처를 받아서, 원하는 결과가 보이지 않아서 우리는 금방 낙심하고 불만을 품습니다. 하지만 그때 하나님은 묻고 계십니다. 지금도 나를 믿고 있느냐? 지금도 나를 신뢰하느냐라고 묻고 계십니다. 우리의 마음은 감사할 때 살고 원망할 때 죽어갑니다. 같은 상황이라도 어떤 마음으로 바라보느냐에 따라 전혀 다른 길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조건에서도 감사하는 사람을 통해 일하십니다. 환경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 문제 속에서도 주님을 신뢰하는 사람을 통해 역사를 이루십니다. 내 삶이 원망으로 가득 차 있다면 그것은 내 시선이 하나님이 아닌 사람이나 상황에만 고정되어 있다는 뜻일 수 있습니다. 마음에 담긴 불평을 주님 앞에 솔직히 내려놓고 다시 감사의 눈으로 삶을 바라보기를 바랍니다. 그때 비로소 우리가 놓치고 있던 하나님의 손길이 보이게 되고 불만 속에 가려졌던 은혜가 다시 회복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 안에 있는 작은 원망을 보십니다. 그리고 그 마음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과 멀어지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오늘도 조용히 물으십니다. 너는 지금 어떤 마음으로 나를 바라보고 있느냐? 이 물음 앞에서 우리의 마음을 다시 감사로 돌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원망하고 불평하는 죄를 싫어하신다는 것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넷째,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을 싫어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에서 여러 차례 하나님을 시험했습니다. 먹을 것이 없다고, 물이 없다고, 자신들의 뜻대로 일이 풀리지 않는다고 하나님께 불평하고 의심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은 기적을 베푸시고 길을 여셨지만 그들은 여전히 마음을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불신과 교만을 시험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계속해서 따져 묻고 확인하려 하는 태도, 그분의 뜻보다 자신의 판단을 앞세우는 모습이 바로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시험한다는 말은 사실 참 무서운 말입니다. 하나님을 나보다 아래에 두고 내가 판단하겠다는 뜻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이 내 생각에 맞는가? 내 기대에 부합하는가? 왜 지금 나에게는 응답하지 않으시는가? 이런 마음은 쉽게 교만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겉으로는 믿음을 말하지만 실제로는 하나님을 끊임없이 의심하고 따지고 있는 것입니다. 팀 켈러는 그의 책 탕부 하나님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우리가 원하는 방식과 시간에 응답하지 않는다고 불평하고 낙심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통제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말은 결국 우리가 하나님을 시험하고 있지는 않은지를 돌아보게 만듭니다. 신앙이 깊어질수록 오히려 하나님께 따지고 싶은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기도해도 응답이 없는 것 같고 열심히 살아도 삶이 나아지지 않을 때 우리는 쉽게 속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도대체 왜 이러십니까? 이럴 거면 내가 뭘 더 해야 합니까? 그렇게 불만이 마음을 채우기 시작하면 어느새 하나님을 판단하려는 마음이 생깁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그분을 따르기를 원하십니다. 계산하고 조건을 따지는 관계가 아니라 신뢰하고 맡기는 관계로 우리를 부르십니다. 하나님을 시험하는 마음은 결국 나를 중심에 두는 태도입니다. 내가 옳고 내가 기준이며 하나님은 그 기준에 맞춰 응답해야 한다는 잘못된 생각이 자리를 잡게 됩니다. 이런 마음은 믿음을 무너뜨리고 결국 하나님과의 관계를 흐리게 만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내가 너에게 꼭 설명해야만 믿겠느냐? 응답이 없어도 나를 신뢰할 수 있겠느냐? 하나님을 시험하는 태도는 결국 나 자신을 하나님 자리에 올려놓는 것이고 믿음의 자리를 벗어나는 것입니다. 혹시 지금 내 마음 속에도 그런 시험하는 태도가 자리 잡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봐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보다 내 뜻이 앞서 있고 하나님께 묻기보다 내가 먼저 결정하고 있지는 않은지, 신앙의 이름으로 하나님을 조종하려 하고 있지는 않은지 솔직하게 돌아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진심으로 그분을 신뢰하며 따라오기를 원하십니다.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응답하지 않으셔도 여전히 나를 사랑하시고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믿는 것이 참된 신앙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하나님은 그분을 시험하지 말고 믿으라고 하십니다.
그분은 언제나 가장 선한 길로 우리를 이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끔찍하게 싫어하시는 죄들이 무엇인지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벌주시기 위해 이 말씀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다시 돌이켜 살게 하시기 위해 경고하십니다. 그 경고는 하나님의 진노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음속에 우상을 품고 정결함을 잃고 입술로 원망하고 끝없이 하나님을 시험하는 모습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점점 멀어지게 만듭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다시 말씀하십니다. 지금이라도 돌아오라고, 다시 깨어나라고, 다시 믿음으로 서라고 조용히 이끄십니다. 신앙생활은 한 번의 결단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나 자신을 돌아보는 삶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내 마음을 비추어 보고 혹시 내가 놓치고 있는 죄가 있다면 미루지 말고 내려놓는 용기를 내야 합니다. 그래야 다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내 삶이 은혜의 길로 이어지게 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하십니다. 넘어질까 조심하라, 깨어있으라. 이 음성을 마음에 깊이 새기고 다시 믿음으로 일어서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말씀이 은혜가 되셨다면 댓글에 아멘이라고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남겨주시는 댓글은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좋아요와 구독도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얼마나 쉽게 흔들리고 넘어질 수 있는 연약한 존재인지를 다시 고백하게 됩니다. 우상처럼 마음에 품었던 것들을 내려놓게 하시고 정결하지 못한 생각과 삶을 돌이키게 하시며 입술과 마음에서 흘러나오는 원망도 주님 앞에서 멈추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경고하시고 일깨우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외면하지 않게 하시고 말씀 앞에 민감한 마음으로 다시 깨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다시 주님 중심으로 바로 서고 끝까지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